입시 첫걸음 크러쉬온 아카데미. 변경되는 고교학점제는 무엇이 다를까? 현행 제도와의 고교학점제의 차이는 크게 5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학년제에서 학점제로. 고등학교도 대학처럼 과목을 선택해 누적 학점 192학점으로 졸업 인정을 합니다. 두 번째, 학생 맞춤형 선택 확대. 정해진 공통 일반 선택 중심에서 학생 맞춤형 진로 기반 선택 확대로 변경입니다. 진로, 적성에 맞는 과목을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 세 번째, 평가 방식. 현행은 9등급 상대평가였으나 고교학점제에서는 절대평가인 A에서 2등급과 상대평가인 5등급이 함께 기재되는 내신 5등급제가 시행됩니다. 네 번째, 과목 선택 자유도. 현행에서는 제한적인 선택 과목이었다면 일반, 진로, 융합 선택 과목까지 다양하게 선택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대학 입시 대응 방식입니다. 변경된 평가 방식과 통합형 수능 전환 방식으로 변경되었으며 국, 수는 공통 범위로 출제, 탐구 영역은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통합되어 모든 응시생이 동일한 과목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문의하세요.